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수족관에 남아있는 마지막 남방 큰돌고래인 비봉이가 야생방류가 결정되어서 현재 제주도에서 어, 훈련을 받고 있어요. 그런데 어, 고래 관련한 논쟁은 상당히 복잡합니다. 그리고 좀 역사가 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최근에 어, 오마이뉴스에 올린 기사가 하나 있습니다. 사실 오마이뉴스밖에 제 기사를 <laughs> 실어주는 곳이 없기 때문에 거기에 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어쨌든 <clears throat> 어, 사실 다른 기자님들도 어, 많이 기사를 쓰셨지만 저는 어, 서울대공원에 과 함께 그 돌고래 관련 어, 논의를 굉장히 오랫동안 해왔고, 그리고 어, 서울대공원이 돌핀프리 선언을 한 이후부터 어, 여러 가지 논쟁에 함께 이제 참여했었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가깝게 아, 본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떤 논의가 있었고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굉장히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기사에 담았는데 <clears throat> 사실 지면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다 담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어, 추가적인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어, 복귀는 사실 이천십칠 년 서울대공원의 그 돌핀프리 선언으로부터 어, 복귀에 올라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어, 그 제돌이부터 시작해서 어, 여러 마리의 돌고래들이 자연방류에 성공을 했습니다. 어, 그 사, 그 이유는 사실 수족관에서 살았던 기간이 삼, 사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자연으로 어, 합류하는 것이 굉장히 용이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세 마리가 남았습니다. 어, 그 중에 금등대포라는 그 남방 큰 돌고래가 있었는데 이들은 상당히 오랫동안 수족관에 살았어요. 그래서 뭐 십오 년에서 십팔 년? 음, 이렇게 오랫동안 살았기 때문에 사실 노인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어, 이 방류를 해도 괜찮으냐라는 논의가 좀 있었습니다. 물론 저는 그 회의에 참여한 적도 없고, 어, 부르지도 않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언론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아, 금등대포가 이제 방류가 되는구나. 그래서 방류 축하 행사를 하러 이제 제주에 갔고, 이제 그 가두리가 풀려서 나가는 것까지만 봤습니다. 아, 그런데 이후에 금등대포가 발견이 되지 않았어요. 어, 발견이 되지 않은 이 이유는 뭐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전문가들은 어, 금등대포가 음, 죽었을 것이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당시에 제가 굉장히 충격적인 댓글들을 봤습니다. 어, 하루를 살아도 고향에서 죽는 게 살다, 어, 게 더 낫다라는 그 댓글들을 봤어요.
사실 이게 굉장히 왜 이게 왜 충격적인 이야기냐 하면 <clears throat> 사실 어, 윤리적으로 보면 어, 돌고래나 고래같이 영리하고 큰 해양동물은 수족관에 가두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저도 역시 굉장히 반대하는 입장인데, 자, 문제는 뭐냐면 그러면 현재 있는 동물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예요. 어, 금등대포는 굉장히 오랫동안 수족관에 살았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어, 돌고래들이 살아가는 어떤 생존 방식에 대해서 어, 잊어버렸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현재 하고 있는 그 야생 방류 훈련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활어를 주고 활어를 어, 먹는 연습을 하는 거죠, 일종의. 그런데 고래라는 동물, 돌고래나 고래라는 동물이요, 그냥 활어만 잡아먹고 그것만 잘 잡아먹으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동물이냐라고 했을 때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어, 말하자면 음, 그들은 무리를 이뤄야 되고 사회적인 그룹 내에 속해야 되고 언어도 있고요. 서로 소통을 하고 같이 협동을 해서 사냥을 합니다. 어, 그런데 사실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어, 금등대포는 사실 너무 수족관에 오래 살아서 어, 사냥을 할 수 있는 능력 자체를 잃어버렸거나 어, 무리에 합류하지 못해서 여리, 여기저기 떠돌았다가 어디선가 죽었을 수는 있는데, 이제 또 하나의 문제는 큰돌고래였습니다. 예, 큰돌고래의 마지막, 어, 서울대공원의 마지막 큰돌고래인 태지가 남았는데 어, 금등대포 나가고 난 이후에 혼자 남으니까 굉장히 이상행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일종의 어, 정형행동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돌고래 관련 논의를 하러 서울대공원에 가게 되었습니다. 어, 태지는 큰 돌고래고 일본산이라는 것만 알고 있지, 사실 일본 열도를 보면은 일본은 섬이잖아요. 그리고 여러 어, 지역에서 돌고래들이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 어디에서 실제로 잡혀왔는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다이지의 산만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사냥하는 사람들이 정확히 어디에서 왔는지 개체를 식별할 수 있는 어떤 걸 만들어 놓고 시장에 내다 팔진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일본에 있는 큰 돌고래, 그러니까 태지는 일본산이니까 우리가 태지, 태지가 자연으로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전제 조건들이 필요합니다. 첫째 뭐냐면 일단 일본으로 보내는 것이기 때문에 일본 정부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일본에 있는 수족관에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일본에 있는 어떤 바다에다 풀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태지의 방류로 인해서 어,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환경적인 혹은 생태적인 혹은 어, 유전적 다양성을 결여시킬 수 있는 기타 여러 질병들의 확산, 이런 것에 대해서 일본 정부가 어, 우리나라와 협조하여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일본에 살고 있는 모든 돌고래들의 야생 개체들의 유전자를 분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태지가 근친 번식이 아닌 유전적 다양성을 잃지 않는 범위 내에서 무리에 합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어, 그런데 또 하나의 문제는 혼자 떠돌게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또 혼자 보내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태지는 야생 방류를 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당시 서울대공원이 여러 수족관에 문의를 했습니다. 어, 문의를 했는데 이 사실 거절을 당했어요. 거절을 당한 이유는 제가 나중에 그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다른 수족관 관계자들로부터 이야기를 듣게 되었는데 돌고래 하나, 돌고래 한 마리를 보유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많은 대중들의 비난을 받고 있는데 세상에 그걸 우리가 왜 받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사실, 어, 태지를 받아줄 수 있는 곳은 쇼를 하는 업체밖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태지가, 어, 퍼시픽, 그때, 그때 이름은 퍼시픽 랜드이죠. 퍼시픽 랜드로 가는 것이 옳았기 때문이 아니라 사실 태지는 갈 곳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당시에는 서울대공원에서 위탁 계약을 맺었습니다. 어, 완전히 소유권을 넘기기는 좀 불안한 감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위탁 계약 기간이 일 년이 되었고 <clears throat> 계약을 더 이상은 연장할 수 없다라는, 어, 통보를 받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퍼시픽 랜드는 호반, 아, 그룹으로 넘어가 있는 상태였죠. 그래서 당시에 이제 그 위탁 계약 기간이 끝나면서 이제 소유권은, 어, 퍼시픽 랜드로 가게 된 거죠. 그 이후에도, 어, 그런 합의를 하는 과정에서, 어, 정기적으로 서울대공원에서 태지의 건강 상태를 보기 위해서 방문하는 것, 어, 이런 것들을, 어, 전제 조건으로 달았기 때문에 일단은 태-, 어, 퍼시픽 랜드로 가게 되었습니다. 어, 그 과정에서, 어, 이천십팔 년에 그 태지에 관련한 에서 이제 해외 전문가들을 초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서울대공원에서, 어, 그 나오미 로즈 박사와 해양 포유류 전문가, 고래 전문가시죠. 그리고, 어, 해양생물 그리고, 어, 코끼리 등 대동물 수의사를 삼십 년간 해오신 닥터 파울로가 오셨습니다. 모두 이 두 분은 태지는 큰 돌고래이고, 어, 야생으로 보-, 복귀하기 굉장히 어렵다라는 조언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퍼시픽 랜드로 가게 되었는데 이제 문제는 퍼시픽 랜드가 문을 닫게 된 거죠. 그, 그런데 이제 문을 닫게 닫을지도 모른다라는 소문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작년에, 어, 퍼시픽 리솜 이름이 바뀐 이후에, 이름이 바뀐 이후에 퍼시픽 리솜이 문을 닫게 되었고 도-, 남은 돌고래들은 방류하겠다라는, 어, 이걸 기사를 통해서 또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 당시에는 좀 황당했습니다. 그런 방류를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면 우리가 더 좋아할 줄 알았나 봐요. 어, 이미 이천십팔 년에 우리는 여기에 관련해서 저는 굉장히 많은 논의들을 해왔기 때문에 아, 야생 방류가 쉽지는 않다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는데, 어, 그래서 그 퍼시픽 리솜에 과 직접적으로 회의를 한 건 한 번이었고, 그 다음 서울대공원과 함께 이제 그 퍼시픽 리솜에 우리, 어, 제 의견을 전달하기 위해서 회의를 한번 온라인 회의를 했었습니다. 당시에 제가 말씀드렸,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어, 비봉이는 남방 큰 돌고래인데 굉장히 수족관에 오래 살았고 십칠 년간 살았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금등대포 같은 위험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태지와 아랑이 같은 경우는 큰 돌고래로서 야생 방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방법은 어, 우리나라에서 sanctuary 같은 보호소를 만들거나 혹은 해외에서 만들고 있는 보호소에 보내는 방법밖에는 없다고 제 의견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사실 어, 현재 벨루가나 범고래 같은 큰 고래류를, 어, 보호하는 sanctuary를 만든 곳은 아이슬란드, 현재 만들고 있는 곳은 캐나다와 아, 노르웨이 정도밖에 없습니다. 어, 그리고 큰 돌고래 관련한, 어, 그 쉼터는 사실상 없다고 봐야 되는데, 그, 어, 릭 오베리시라고 있죠. 코브라는 다큐멘터리에 나오셨던 그분이 인도네시아에 있는, 어, 그 돌고래들을 보호하는 보호구역을 만드신, 만들고 지금도 운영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작년 말에, 어, 릭 오베리시와 메일로 이제 서로 소통을 하면서 어, 태지와 아랑이 문제에 관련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거기는, 어, 그 인도네시아 정부에서 허가를 내줄 때 그 로컬에 있는 그 지역에 있는, 어, 돌고래들만 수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었기 때문에 아마 태지와 아랑이는 그곳으로 가기가 굉장히 어렵고, 당시에 릭 오베리시는, 어, 동아시아에, 어, 그런 sanctuary 같은 것이 필요하다라는 <clears throat> 이제 의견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 미국에 만들, 미국에서 만들고 있는 것도 아직은 완공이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그런 문제점들을 가지고 있다. 어, 이런 말씀을 이제 드렸고, 그리고 나서 퍼시픽 리솜과 회의를 했을 때 제가 몇 가지 옵션을 드렸습니다. 현재로서는 기업이 문을 닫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이런 상태로 오래 갈 수는 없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몇 가지 옵션을 드렸는데, 사실 퍼시픽 리솜은 그 옵션 중에서 가장 쉬운 방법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사실 다른 수족관과 태지의 경우와 마찬가지예요. 다른 수족관들도 받지 않았고, 역시 지금도 다른 수족관에서 굉장히 난감해하는 문제이죠. 그런 경우에는 협상이 필요한 거잖아요. 어, 우리가 문을 닫게 되었으니 이 돌고래들을 보호할 곳이 없어서 뭐 한 달에 어느 정도의 사육비를 준다거나 이런 방식으로 협상을 해야 되는데, 그런 협상조차 어, 하고 싶어 하지 않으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쇼를 하는 또 하나의 업체인 거제시월드로 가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것은 불법이라서 어, 당연히 처벌을 받겠지만 뭐 과태료 얼마 정도 내는 것이 더 편하다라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비봉이를 제외한 태지와 아랑이는 현재 거제시월드로 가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방류에 비봉이만 이제 방류하게 되었는데, 당시에 이제 국회 토론회에 혹은 뭐 그 나오미 로즈 박사님과 이 현, 나오미 로즈 박사님이 현재 어, 캐나다의 sanctuary를 만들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 차례 어, 그 메일과 뭐 이런 통해서 토론회를 통해서 또 소통을 통해서 의견을 이제 들었는데, 어, 비봉이는 나이가 많고 수족관에서 산 시간이 굉장히 오래 있고 또 혼자 방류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해야 하지만 혹시라도 방류를 한다면 어, 일 년 정도는 모니터링을 하다가 어, 무리에 합류하지 못한다라고 생각이 들면 반드시 recapture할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해야 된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사실 recapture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이거는 제가 수족관 어, 관계자분들과 다 물어봤는데 기술적으로 그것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아무도 해본 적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그런 사태가 발생을 하게 되면 해외 전문가를 초청을 해야 되고 또 비봉이가 어디로 가야 될지도 결정을 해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플랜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플랜은 없어요. 그냥 야생 방류한다라는 것만 이제 발표가 되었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방류라고 하는 내용의 단어에 대해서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드는 이유가 뭐냐면요. 사실 우리는 여러 가지 경험을 했단 말이에요. 어, 남방큰돌고래가 방류해서 성공한 케이스도 있었고 실패한 케이스도 있었고 또 우리나라의 수족관에는 어, 남방큰돌고래나 큰돌고래만 있는 것은 아니란 말이에요. 벨루가가 있습니다. 자, 이 벨루가가 이제 몇 마리 폐사가 되면서 방류 이야기가 다시 거론이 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도 제가 태지가 일본으로 방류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듯이 어, 벨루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야생 벨루가, 어, 이 우리나라에서 살고 있는, 현재 수족관에 살고 있는 야생 벨루가들의 진짜 고향이 어딘지를 사실은 확실히 모릅니다. 러시아에서 사냥꾼들이 그걸 다 남겨놓고 개체 추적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지도 않았고 이런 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대략 어디에서 왔다 정도만 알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몰라요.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야생 벨루가들의 유전체가 분석이 돼야 합니다. 그래야 어디에, 어디로 가서 살 수 있는지를 결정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러시아 정부의 허가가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러시아 정부 혹은 러시아 수족관 혹은 누군가가 가서 모니터링을 해 주어야 하고 잘 적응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해야 합니다. 근데 그걸 누가 하겠어요? <laughs> 굉장히 어려운, 어려운 일이고 사실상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고, 그리고 현재 러시아는 전쟁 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재 수족관에 살고 있는 벨루가를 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방법은 어, 사실 우리나라에는 벨루가를 위한 쉼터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기후 정, 기후 조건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어, 해외에 있는 해외 sanctuary로 보내는 방법밖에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사실 다음에는 보호소라는 것, 우리가 sanctuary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정리를 해야 되겠지만, 어, 사실 이런 그 sanctuary를 만들게 된 배경은 사실 천구백구십육 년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프리윌리라고 하는 그런 영화가 있었죠. 거기서 프리윌리를 연기한 게이코라고 하는 범고래가 사실은 굉장히 어, 열악한 곳에서 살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된 이후에 여론이 어, 게이코를 고향으로 보내자였습니다. 그래서 게이코를 어, 원래 아이슬란드에서 잡혀왔다라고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아이슬란드로까지 갔고, 그 다음에 아이슬란드에서 그 사냥하는 훈련을 거친 후에 이제 방류가 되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어, 이 캐나다에 있는 sanctuary를 만들고 있는 찰스 비닉 씨가 어, 거기서 모니터링을 해요. 모니터링을 하는데 그 게이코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물리적 환경, 수족관보다 훨씬 자, 자신이 본래 살고 있던 생태적 조건에 맞는 곳에 가 살기, 살게 되었기 때문에 물리적 환경은 굉장히 유리한 곳에 살게 되었지만 무리에 합류하지 못하여 외롭게 떠돌다가 아, 자기의 원래 온 곳도 아닌 노르웨이에서 이제 사체로 발견이 됩니다. 음, 그래서 찰스 비닉 씨는 어떤 이야기를 하셨냐면, 어, 고래가 분명히 수족관에 살아서는 절대로 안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수족관에 오래 살았던 동물들을 다시 야생으로 가서 살아라 라고 했을 때 사회적 조건 이런 것들을 충족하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한 번은 게이코가 어, 야생 범고래와 부딪혀 만났던 그런 지점을 기억을 되살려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마치 야생 범고래들이 게이코를 외계인 보듯이 이렇게 보고 쓱 지나가는 그런 장면을 보면 사회적 무리를 형성하는 것에는 굉장히 실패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쉽지가 않아요. 어, 그래서 어, 방류라는 말은 굉장히 엄격하게 쓰여져야 하고, 그리고 분명히 과학적 분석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해야 하며, 그 다음에 이 고래를 운송하고 사육하고 질병을 관리하고 이런 것에 관련된 지식과 기술을 가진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어, 마치 저는 예전에 그런 이야기도 들었어요. 굉장히 황당한 <laughs> 이야기인데, 그러면 큰 돌고래를 어떻게 방류할 생각이냐, 방류를 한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서 이렇게 여쭤봤더니 그냥 제주도와 그 일본의 어떤 그 근처 경계가 되는 부분에 그냥 풀면 알아서 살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돌고래는 그렇게, 물론 제가 뭐 명태나 다른 어류들을 뭐 나쁘게 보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명태나 어류를 푸는 것과는 전혀 다른 문제예요. 우리는 고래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음, 이런 문제는 굉장히 신중하고 그 다음에 체계적인 준비를 갖춘 후에 하는 것이 올바릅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어, 일종의 윤리적 딜레마예요. 윤리적 딜레마인데 그게 뭐냐면 우리는 고래나 돌고래들이 수족관에 사는 것에 반대합니다. 그건 옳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어, 이 동물들을 원래의 자리로 되돌려 보내는 것은 상당히 어렵고 또 과학적인 기반 이것이 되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고래에 대해서 알고 있는 지식을 알고 있는 어떤 기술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복잡한 과정들이 있었다. 그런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최근 관심이 높아진 돌고래와 벨루가를 어, 해양으로 방류한다라는 식의 어, 보도자료를 보았는데, 어, 글쎄요, 드라마 하나로 고래를 평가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마음으로 보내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냉정한 분석과 기술을 통해 보내는 거고요. 음, 그리고 어, 지금 남방큰 돌고래가 백이십 마리 정도 남아있다라고 합니다. 사실 북대서양 참고래 같은 경우도 어, 사백 마리 정도 남았는데 그 중에 가임 암컷이 백 마리 정도가 된다고 해요. 그래도 현재 그 유전체 분석을 하고 있는 미국과 캐나다의 여러 연구자들은 근친 번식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굉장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남방 큰 돌고래도 어, 위험하죠. 그런데 우리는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분석하고 있지 않아요. 분석할 필요가 없다라고 누군가가 말씀을 해주셨는데 분석해서 실제로 굉장히 근친 번식이 일어난다고 있다라는 것이 알게 되면 두려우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의 희망사항과는 다른 문제입니다. 저는 이런 것들을 좀 알리고 싶고, 어, 바다로 그냥 돌려보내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할 단계는 이미 지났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그 보호소, sanctuary 만드는 방법, 이런 어떤, 어떤 과정을 거쳐 만들 수 있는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냥 뭐 어디다 울타리 쳐놓고 음, 대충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냥 뭐 야, 어, 예를 들어 뭐 연어 양식장의 네트 그런 거에다가 네트 같은 거 가두리 이렇게 쳐, 대충 쳐놓고 그냥 키우고 어, 이러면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지 않습니다. 어, 우리나라 근처에다가 만들려면 어업권과 부딪히지 않는 곳을 설정해야 되고 어민들과 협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정기적으로 그 동물이 거기에 가게 됨으로써 이루어질 수 있는 환경적 변, 변화 이런 것에 대해서 어, 지속적으로 탐구하고 조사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수의학적 관리, 그다음 질병 관리, 그다음 사육 관리 이런 것에 대한 플랜이 엄격하게 짜여져야 합니다. 그리고 어, 어쨌든 바다에다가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육상에서 만드는 것과는 더 많은, 몇 배 더 많은 예산과 노력이 들어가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어, sanctuary 만드는 방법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